네, 시작됐고요. 근데 화면 보이시죠?
어떤 화면?
제 화면 공유했는데.
아, 예, 예, 보여요.
네. 관점은 아직도 마찬가지예요.
네.
그냥 임펄스 진행 중이다. 그거고 뭐 여기도 이제 근데 지금 올라가는 거 보면 이거 쓸 때만 해도 여기서 1대1에서 간당간당 했는데 9.900을 찍었잖아요.
네.
그러면은 4파 끝난 것 같아요. 끝나고 임펄스 올라가는 것 같아요. 물론 뭐 A, B, C 뭐 이런 expanded나 러닝도 기대해 볼 수 있긴 한데 아 그건 아닌 것 같고 마지막 파동 올라가는 거 아닐까.
음, 네.
3파 끝, 4파 끝, 5파 진행 중 이런 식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. 원래는 요 큰 관점은 이렇고 세부 관점에서 이거 두 개를 생각했었거든요.
네.
3파가 끝이고 여기가 4파 끝이고 임펄스 올라가는 중이다. 그래서 타깃 값이 1700 또는 여기서 다시 떨어지면 1대1 값이잖아요. 그러면은 다시 A, <clears throat> B, C로 떨어져 가지고 전체 수렴이 이런 식으로 가는 그런 조정파동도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올라가는 모습을 보면 이거 거의 전고까지 갔잖아요.
음, 네.
그리고 이미 요 ABC 비율은 여기서 끝났는데 그거를 살짝 눌러서 더 올라가 버린 거기 때문에 이쪽 시나리오가 훨씬 더 지금은 맞을 것 같아요.
네. 음,
이거
마지막 올라가고.
486 굉장히 예, 시간으로 보면 이게 딱 2파 진행 시간에 382 지점이더라고요.
음,
그래가지고 이거보다는 이쪽 시나리오를 조금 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구름대도 보니까
네.
이렇게 양운대가 이제 아직도 좀 두꺼워가지고 여기가 좀 그거였는데 그냥 이제 갔고요. 아직 음운대도 안 생겼기 때문에 큰 관점에서요. 조금은 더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이게 어디까지 갈라나 근데? 이게 지금 <laughs> 계속 계속 양운이에요. 아, 진짜 독하네요.
근데 이게 어쨌든 한 번은 깨져야 되는 거기 때문에 내려올 때가 된 것 같긴 한데 어디까지 가서 우리가 숏을 어디서 잡냐가 이제 문제인데.
네. 네. 그쵸.
네.
사실 추세선을 이걸 두 개를 봤거든요. 파란 거, 빨간 거.
네.
처음에 봤던 거, 저번에 그 매매 중 할 때 그렸던 건데, 요 추세선 그리고 요 빨간 추세선 넘으면은 좀 생각 좀 해봐야 된다.
네. 네.
파산 추세선 넘으면은 확실히 조정파동 좀 이탈일 것 같다라고 했는데 그게 A, B, C라는 걸 염두에 두고 한 말인데 이렇게 갈 줄은 몰랐네요. 그럼 만약에 이렇게 되면 우리가 5파로 좀 봐야 될 텐데 그랬을 때 타겟 값이 좀 있거든요.
네.
일단은 올라와 가지고 4파가 여기서 끝났다는 거니까 뭐 1파의 되돌림으로 봤을 때 여기가 이제 0.5 되돌리고 끝났다는 거죠.
네.
3파에. 그랬을 때 뭐 4파의 되돌림으로 봤을 때 뭐 1.272, 1.618 이런 값이 있고요. 조금 더 큰 관점에서 이렇게 1파가 확장됐을 때 3파가 618이었으니까 5파가 382로 나온다면 그게 또 값이 또 기묘하게 이렇게 겹치거든요.
거기를 많이들 보고 있더라고요. 네, 안 그래도.
1800 정도요.
네, 10,700대 정도.
네. 그리고 뭐 만약에 또 3파에 0.618을 또 본다고 해도 그게 또 뭐 거의 비슷해가지고 5파가 지금부터 진행이 된다고 해도 거기까지 갈 것 같아요. 거기까지가 한계지 않을까, 이 선이
네.
이쯤이 되지 않을까 싶고, 그리고 또 지금 이걸 임펄스로 본다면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봐야 되는 게 뭐 여기가 이제 M파동으로 올라갔고 눌렸고 그 다음에 1, 2, 3, 4, 5파 확장으로 이렇게 일단 봤잖아요.
네.
그래서 그걸 A, B, C로 봤는데 이렇게 된다면은 어쩔 수 없이 그 이제 파동이 변한 것처럼 1, 2파로 봐야 되고 여기가 이제 3파로 봐서 여기에 대한 2.0 되돌림으로 봐야겠죠.
네네.
그리고 여기를 4파로 보는데 4파에 대해서도 값을 좀 보면 1파에 대해서 뭐 1.618 비율까지 가면 여기까지 갈 테고
네.
뭐 되돌림으로 봐도 1.618이 뭐 그 근처였던 것 같아요. 네, 그러니까 올라가도 한 이쯤에서는 강력한 눌림이 나오지 않을까. 그래서 1550부터 1700, 한 1800 정도 여유롭게 거기까지는 이제 빅숏의 영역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렇게 보고 있어요. 그리고 만약에 세부 파동을 본다면
네.
이게 정확히 M파동이었고 이게 M파동이었는데 이게 임펄스로 왜 진행을 할까? 전 아직도 <laughs> 그게 이렇게 보면은 9910인데 여기가 지금 그걸 찍었죠. 9910을 딱 찍었어요. 그러면은 1, 2, 3, 8로 볼 가능성이 있는 거거든요. 만약에 이게 요 선을 깨고 내려오지 않는다면 여기서 어떤 형태를 만들어주면 5, 8을 이렇게 찍을 수 있겠죠. 근데 단순 되돌림으로는 여기까지는 안 될 것 같으니까 확장으로 보면 뭐 이런 식의 확장 또는
네.
4파의 눌림 정도로 보는, 그렇게 해도 이게 딱 비율이 맞거든요.
음.
그래서 일단은 임펄스로 생각을 하고 있고 여기 선을 안 깨는 선에서 여기요. 9593, 9600 이하로만 안 떨어지고 여기서 조정파동 형태를 만들면 어느 정도 임펄스로 볼 수 있고요. 또는 모르죠. 또 이게 1, 2, 뭐 여기 3 임펄스가 진행 중인 걸 수도 있으니까 함부로 좀 판단을 하긴 그렇고, 조정파동 만들고 내려오면은 롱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.
네.
이렇게 쭉 올라가는 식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에 다음에는 어찌됐든 간에 숏의 영역이지 않을까, 거진다 오지 않았을까, 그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. 그 혹시 시간대에서는 혹시 뭐가 있을까요?
네, 시간을 오늘 오후 7시가 변곡이었는데,
네. 화면 공유가 혹시, 네.
아, 이제 잠시만요. 시간을 지워놨어가지고.
근데 먼저 시간 전에 먼저 얘기해야 될 게 지금 여기를 딱 맞고 내려왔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저는 일단 지금
네.
여기서 지금 1배 숏을 걸어놨어요.
네.
지금 월물로 잡아가지고 9,967에 진입이 됐는데 일단 이 1배 숏은 들고 갈까 지금 생각 중이고요.
네. 네.
그리고 좀 이게 보니까 요 추세선하고 맞았더라고요. 아닌가? 맞나?
아, 딱 거기, 네.
네, 여기랑 지금 서클이랑 만나는 지점에서 딱 맞고 지금 내려왔는데 여기서 더 진행될 시에 보고 있는 게 지금 이 주황색 선이 아마 제가 3K 저희 코로나 이후에 거기서부터 지금 그어놨던 건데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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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지금 retest 한번 하고 내려왔고 한 번 더 올라간다면
네.
이쯤에서 만나거든요. 지금 그러면은 그 파동에서 타깃 값이랑도 비슷하고
네. 그 얼마쯤 되죠?
10,440이네요. 예.
어, 뭐 살짝 더 찌르고 내려온다고 해도 뭐, 네.
네. 네, 그래서 어쨌든 높게 보는 사람들은 10,700까지도 보고 있더라고요.
네.
10,400은 지금 강력한 저항이 나올 것 같아서 일단 여기 가서는 여기까지 올라간다 그러면 숏을 추가로 진입할 생각이고 일단 손익비가 괜찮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어차피 1배로 잡아놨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한번 진입은 해봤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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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, 그리고 만약에 더 올라간다면 이쯤인 거고 그 다음에 오늘 7시가 또 변곡이 하나 있었는데 아마 7시가 오후 7시가 어디였더라?
네.
네, 지금 또 2시간 반이고. 아, 여기더라고요. 예, 여기서부터 올라갔는데 지금 일단 이거는 제가 다른 레이아웃인데 네, 어쨌든 다음이 지금 새벽 1시에 있어요.
네.
제가 텔레그램 방에는 써드렸는데 새벽 1시에 있고 그다음에 20일 날 16시, 21일 새벽 5시, 오후 12시 정도로 있거든요.
네. 네.
아마 그쯤이 일단은 뭐 마지막 파동은 좀 빠르게 진행되는 감도 있고 그래서 그 날짜들 선에서 아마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, 네, 그리고 이대로 상승을 진행을 하게 되면 뭐 주봉 캔들 마감이 괜찮긴 하더라고요.
네.
예. 근데 갭이 또 생기고 주말이었잖아요, 지금.
네, 그쵸.
1300이었나? 갭이 하나 생기더라고요.
네.
이대로 올라가서 마감을 하면 또 일단은 좀 올라오면 숏으로 대응하는 게 낫지 않나. 예.
그쵸. 지금 무리하게 또 괜히 롱 추격을 하느니.
네. 네.
네.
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수렴 형태를 진행을 하면은 아까 지금 생각했던 그 여기 9600 정도, 예, 여기를 내려가지 않는 선에서 손익비가 괜찮은 자리가 나오면 롱을 받는 걸로 하고, 예, 지금은 추격해서 들어가는 것보다 올라오면 숏을 진입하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.
네. 네.
그 정도 나오네요. 예.
지금 보면은 이제 큰 관점에서는 숏을 좀 준비해야 될 영역인 것 같고, 단기로 보면 일단은 떨어지면 조정파동 형태 보고 그 추세선이든 N파동에 대해서 롱 받으면 될 것 같아요.
네.
네, 또 지금부터 숏은 모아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네.
그렇죠. 예. 네. 그래서
9970은 갱신 한번 할 것 같지 않아요?
1970이요.
네, 전고점. 우리 놓쳤던.
여기였나요?
<laughs> 네.
<laughs> 아, 저, 네. 더 그리고 지금
네.
따로 보고 있는 지표가 하나 있는데 거기서 좀 상승을 한다는 뱅커가 하나 떠가지고, 예, 그래서 좀 뭐 쇼충이들 다 망가뜨리면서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<laughs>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,
네. 네. 네.
어쨌든 파동이란 게 한 번은 깨져야 되는 거니까. 예.
그렇죠. 네.
네, 숏을 일단 1배로만 진입을 해봤어요.
그 이평 같은 것도 어떻게 보면은 지금 다시 수렴, 단기 이평들은 수렴했다가 올라가는 다시 발산하는 형태고, 또 뭐 약간 장기 이평 같은 것들은 어떻게 보면은 그 3K 찍었을 때까지는 계속 밟으면서 올라오는 형태였는데, 지금은 장기평 밑으로 한번 빠졌다가 위아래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좀 모으고 있기는 하죠.
네. 네.
한 시간도 그렇고 뭐 4시간도 초장기 이평 제외하고는 이제 어느 정도 모였잖아요.
네.
발산을 했다가 한번 모인 형태라. 네.
근데 이렇게 보면은 <laughs>
네. 아직은 좀 퍼져 있네요, 저거는. 근데 SMA로 보면은 네, 아직까지는 7, 7, 20, 50 정도는 비비고 있고 그렇거든요.
네.
슬슬 결판이 날 때가 되긴 한 것 같아요.
그렇죠. 근데 이제 점점 주기가 짧아지는 게 좀 느껴지거든요. 이렇게 보면.
네.
네, 그래서 예. 끝물이 다 와가긴 하는 것 같은데.
여기서 뭐 뜬금없이 갑자기 막 11,000 이렇게 쏴버리면 그 앞에 있던 파동도 싹 지우고 이제 완전 임펄스다.
그렇죠. <laughs>
<laughs> 그게 사실 3파 끝이 아니라 그게 뭐 3파에 뭐 1파 끝이었다 부터 하고
네. 아, 예.
대응해야겠죠.
아, 완성이 돼야 이게 해석이 돼가지고 참.
네. 그래서 좀 용기 있게 들어가는 게 좀 필요한 것 같아요.
그렇죠.
사실 여기서 1700 가도
네.
숏을 못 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<laughs> 무서우니까.
더 어렵죠, 지금 치는 것보다. <laughs>
네.
음. 아,
일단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.
네. 그리고 아까 구름대 얘기해 주셨는데 제가 볼 때는 조정을 받을 거면은 그 전 지금 구름대 시간으로 봤을 때는 어, 오늘이 지금 18일이 된 건가요?
네. 네. 네, 됐죠.
아, 네.
네.
오늘 오후 중으로, 오늘 오후부터 해서 내일 새벽 중으로는 조정을 받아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.
네.
양운을 안 깨더라도.
네.
예.
양운을 밟더라도.
예, 밟더라도, 예, 그 정도가 시간이 지금 제일 적당한 것 같더라고요.
네.
그래서 그리고 그렇지 않다 하면은
네. 그거를 좀 표시를 해드릴까요? 몇 시라고 하셨죠?
잠시만요. 제가 여기서 한번 켜볼까요?
네.
네.
아, 네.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일단은 여기서 올라온 한 15분봉에서 올라온 거고, 그다음에 1시간 봉에서는 이제 얇아지기 시작하거든요.
네, 그러네요. 확실히.
예, 그 다음에
네.
예, 여기 요 정도? 예, 여기 여기 2시간 봉, 그다음에
네.
2시간 봉을 빨간색으로 할까요? 그다음에 예, 마찬가지네요. 여기 4시간으로 보면은 여기가 제일 얇아지는 시기여서 예, 여기서는 조정이 한번 와야 될 것 같고, 그다음에 날봉으로 보면 저희가 뭐 이제 반감기 지나고 뭐 상승장을 뭐 기대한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, 어쨌든 이 의문대를 뚫고 올라온 요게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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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여기가 28일인가 그랬던 것 같거든요. 예.
네.
28일 전에는 좀 내려와서 다시 타고 올라가든 한이 있어도 요 정도는 돼야 될 것 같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뭐 날짜상으로도 예, 몇 시, 하루 이틀?
20. 네.
뭐 길어야 3, 4일? 예.
네.
그 안에는 조정이 확실히 좀 와야 될 것 같은데 장기적으로 봐도.
네. 뭐 꼭 조정이 개폭락을 의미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파동상 뭐 임펄스의 4파라던가 그 정도.
그쵸, 예. 그쵸, 예.
네. 그 정도까지 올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수렴 형태의 뭐 그런 거일 수도 있는 거고.
그쵸. 시간.
28일이면 거의 뭐 CME 만기 그쯤이네요.
네. 그쵸, 예. 월말이어서 28일이면 예, 그쵸.
네.
29일인가요? CME가?
네, 29일에서 30일 새벽 1시니까 네, 한국 시간으로요.
네. 그 전에는 조정이 좀 와주면 좋겠는데.
네.
<laughs>
또 살짝 떨리네. 밀리네.
아무래도 예, 상단부를 찍어가지고.
네. 이거는 아까 9600만 안 깨면 아직도 임펄스로 봐야 되는 거고, 만약에 9600을 깨고 내려간다면 뭐 N파동으로 보고, 네.
네.
저 아래쪽 그에서 이제 한번 또 받아봐야죠.
참, 예.
네.
그리고 일단은 새벽 1시가 얼마 안 남았네요.
이게 네.
예.
네. 아이디어든지 유튜브든지 항상 저희는 차트를 보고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는데 이거는 한번 딱 켜놓으면 <laughs> 그냥 고정이잖아요.
네. 그쵸.
그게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, 항상.
네. 그쵸. 그래서 저희가 뚝배기 깨진 줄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죠.
네. 아, 근데 텔레그램에라도 좀 이렇게 해야 되는데 또 이렇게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.
<laughs> 네.
실시간으로 안 된다는 건.
네. 그래서 최대한 매매할 때만이라도 텔레그램에 많이 남겨드리려고 하는데, 이마저도 좀 어렵긴 하네요.
네.
저희가 본업이 다 있어가지고. <laughs>
일단은 시황 방송은 여기 이걸로도 마무리할까요?
네.
네.
네. 알겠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 이게 더 줄여야 되는데.
고생하셨습니다. 네.
고생하셨습니다.
네.
네.